할 수 있을 거야, 내
야! 이거 방탄유리야! 아, 아니네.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.
어, 젠야타하고 솜브라님 잡겠다.
왼쪽 위에 저기 계단에 가능하나?
오케이, 확인. 우클릭 뿅! 싹 다 모았죠? 나이스 그랩! 둠피스트 스킬 다 빠졌고 우리 아나님 죽는다! 아니 내가 지켜줄게 이렇게! 와 진짜 멋있었다 이거는, 그죠? 아나님 인정! 오케이, 라인하르트 볼게요.
제가 나중에 애가 생겼는데 애가 놀이터에서 나가서 뛰어놀고 있으면 약간 이런 마음일까요? 뭔가 불안하고 사고가 날 것만 같고 결국 사고는 났고, 그치만 애들은 그렇게 싸우면서 그리고 다치면서 크는 거 아니겠습니까? 디바 부조화.
오케이, 드랍도 빵! 뒤에 맥크리 있음. 아, 내 게이지 백!
당신의 마녀가
어, 잠깐만. 와! 아, 이거 안 되는구나 이번 턴. 쏘리. 우와, 뭐야 이거 슈퍼점프야. 오, <laughs> 올라왔어. 나이스 나이스. 아침엔 아침밥, 점심엔 점심밥, 저녁엔 저녁밥, 그리고 돈에다. 이것이 인생의 힘, 인생의 참된 거. 야오. 죄송합니다. 감사해요.